Who were warriors and fighters themselves. Under that shape, they offer sacrifice and arm for battle. So this is a background story. There falls a curse on all who have gazed.
그니까. 진짜. 대빵빵. 우와. 귀여워. 응. 우리나라 과일 맛있긴 해. 개웃기. 진짜 할 거 없어서 하는 What's in my bag.
응. 가방 어디서 사는지 보여주세요.
아, 이거는 제가 고일, 중삼, 고일쯤에 산 가방인데 그냥 쇼핑몰에서 <laughs> 샀거든요.
응. 어디 쇼핑몰?
그게 기억이 안 나. 아니, 이거 진짜 애들이 하도 메고 다니고 이게 짱! 여기 전공책이랑 노트북, 필통, 아이패드 다 들어와.
음, 아이패드.
<laughs>
오, 대박. 띵뚜 입생로랑 정보 어디 거예요?
그쵸, 그쵸.
그렇다고 합니다.
친구, 네, 친구가 선물해줬는데 이게 진짜 가을, 가을 웜 톤?
네, 딱 좋아. Brick red.
음, 니 가을봄이야?
응, 약간 그런 느낌이야.
니 여쿨인 줄 알았는데?
나 진짜?
어.
모르겠어. <laughs> 사실 아직 모르겠어.
한번 진단을 받으셔야.
그리고 이거는 제가 오늘 머리를 묶어서 핀이고.
이 달러잖아.
맞아요, 맞아요. 이 달러짜리 그 vending machine에서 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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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거 진짜 세. 이거 먹다가 마스크 위로 그 쌈이 올라오면 눈이 따가워.
응.
뭐, 요 집키. <laughs> 음, 이건 제가 산 건 아니고 <laughs> 애초에 달려있던 거.
<laughs> 이거,
그래서 이건 제 방키고요. 이건 저희 집 대문키예요. 뭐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면 에어팟. <laughs> 엄청 세지? <laughs>
야, 이거 비염 풀리겠다.
맞아. 이 에어팟 투고 이거는 알리에서 그때 한 천오백 원, 이천 원 주고 직구로 샀었던 세일러문 그 시기고요.
음.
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래서 한국에 돌아가야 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있고 이거는 샤오미 배터리인데 되게 오래가.
삥꾸네, 이것도.
네. <laughs> 이거, 이거 서비스. 고요.
음.
여기 제 이름도 박아놨습니다.
장민정.
엘사.
<laughs> 엘사로 박아놓으셨네요.
맞아요. 다이소 오천 원 주고 산. <laughs>
핑크색 우산.
진짜 오천 원 주고 산 우산. 여기 손잡이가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걸어놓고 다니는 거.
음, 음, 그러네, 그러네.
네, 이거는 원래는 핑크색 메트로시티 지갑을 썼는데요.
<laughs> 근데 왜 검은색이 돼?
<laughs> 엄마가 이거는 같이 온 걸로 다들 아시던데 그 이거 입생 틴트 에, 어, 입생 틴트 맞아.
어, 진짜? 몰랐어. 아까 그 세트.
요, 요 틴트랑 사은품으로 같이 왔어요.
오, 대박.
이렇게
완전 잘 어울려.
이 틴트. 응, 그런가. 작을 텐데.
얼만데?
아씨. 왜 이래?
<laughs> 프레첼 하나 더 남아도 될 것 같은데. 아까 칠십오 그램이라 그러지 않았어? 응. 날씨가 우중충해. 그냥 어두워지는 거.
어려워.
내가 너무 무겁나?